미국 이민당국은 우리 국민 삼백여 명이 불법으로 일했다며 갑자기 끌고 가 가뒀죠. 그런데 정작 법을 어긴 건 미국 정부라는 정황이 문서로 확인됐습니다.
뭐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와서 잡혀 있는 거고 어디로 가게 될 거고 어떤 처리를 받게 될 거다 이런 고지가 하나도 없었어요.
사흘 동안 구금한 뒤 한 엘지엔솔 협력사 직원 김모 씨에게 제시한 외국인 체포영장, 미국에서 추방될 상당한 이유가 있다고 판단된다는 대상에 김 씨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근거로 감독관에게 자백했거나 이민법상 무자격자에 해당한다고 볼 명백한 증거가 있다는 항목에 표기가 돼 있습니다. 김 씨가 자백한 적도 없고 장비 설치에 필요한 비원 비자를 합법적으로 받아 입국했는데도 이민국 감독관 마음대로 서류를 작성한 겁니다. 심지어 이민당국이 발부받은 공장부지 수색영장엔 남미계 불법 체류 혐의자 네 명만 적시돼 있었습니다. 이들을 찾는다는 명분으로 영장을 받은 뒤 눈에 띄는 대로 끌고 간 인원이 무려 사백칠십오 명. 개개인이 법을 위반했다고 볼 만한 상당한 이유가 없다면 이런 무더기 체포 자체가 불법이라는 게 미국 법원의 일관된 판단입니다. 엠비씨는 무차별적인 체포 구금이 아직도 적법하다고 보는지 이민당국에 물었지만 아무런 답을 받지 못했습니다.